위험한 관계, 이 튜버로즈의 꽃말입니다. 퍼퓸 아티스트 은우입니다. 아름다운 정원, 일종의 에덴, 인도산 자스민 산박과 이 튜버로즈, 그리고 사향에서 시작됩니다. 블룸의 풍성함을 주기 위해서 랑군 크리퍼라는 향료가 추가되었죠. 위험한 관계, 이 튜버로즈의 꽃말입니다. 2017년 8월 전 세계에서 구찌의 새로운 향수 블룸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2018년 구찌의 carryover 컬렉션에 선보이게 됩니다. 구찌의 새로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알렉산드로 미켈레의 첫 작품입니다. 알렉산드로 미켈레의 지휘 아래 퍼퓸 마스터인 알베르토 모리아스는 튜버로즈와 자스민의 조화로운 블룸이라는 향수를 출시하게 됩니다. 튜버로즈와 자스민은 정말 좋은 조합입니다. 그러나 알베르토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특별한 향을 추가하게 되죠. 랑군 크리퍼는 남인도에서 볼 수 있는 특별한 꽃으로 알베르토는 향수 제조에 처음으로 사용했습니다. 알베르토가 대단한 점은 그 발견과 사용입니다. 발견과 사용, 이 부분은 정말 제가 배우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튜베로즈와 자스민이 특징인 구찌 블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알베르토는 퍼메니치에 입사하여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알베르토 모리아스는 40년의 경력을 가지고 있고 알베르토 모리아스 손에서 탄생된 향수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향수계의 에르메스로 불리우고 있는 킬리안의 Good Girl Gone Bad, 르라보의 바닐라 사사, 불가리 블루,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아쿠아디지오, 불가리 옴니 아메시스트, CK1 등 여러분이 많이 알고 계실 마크 제이콥스의 데이지도 알베르토 손에서 탄생됐습니다. 많은 브랜드들과 작업을 했고 2003년에는 프랑코 시코티와 Fragrance Foundation Lifetime Perfumer Award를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2018년에 론칭한 이 구찌 블룸은 도자기를 연상을 시킨다고 하는데요. 도자기 같은 느낌은 들어요. 도자기는 아닙니다. 유리병입니다. 바닥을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살짝 벗겨진 게 있는데 이게 투명한 유리예요. 투명한 유리고 컬러 하나만큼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컬러예요. 살구색 보틀입니다. 그리고 안에는 뚜껑은 구찌 음각이라고 되어 있고요. 구찌 블룸이 굉장히 여성스럽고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여자분들이 핑크색 이렇게 좋아하잖아요. 되게 그런 것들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18년에 런칭을 했는데 19년 트렌드 컬러가 리빙 코랄이라고 합니다. 이 리빙 코랄인데 리빙 코랄과도 잘 어울려요. 18년에 런칭을 해서 19년을 대비했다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이런 이제 컬러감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얘가 잔량 확인이 안 돼요. 잔량 확인이 안 돼서 중고로 구입할 때는 확인이 안 돼서 조금 웬만하면 거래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구찌 블룸 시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창에는 되게 투베로즈와 자스민 그리고 랑군 클리퍼라는 향이 함께 어울려집니다. 이 랑군 클리퍼는 어로는 우리나라 말로는 그 사군자 계열에 들어가는데요. 저도 랑군 클리퍼라는 이 향을 처음 들어봅니다. 그래서 사실 어떤 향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투베로즈하고 오렌지 얘네들의 조화가 이 향에서 첫 향에서 많이 납니다. 얘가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딥티크 도손 리뷰를 했었는데 딥티크 도손 느낌이 납니다. 딥티크 도손의 느낌이 나고 orris라는 꽃이 있는데 그 orris는 뿌리에서 추출하여 향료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그런 꽃입니다. 그리고 sandalwood하고 바닐라 향이 베이스에 남아있는데 이 바닐라 향이 미세하게 남아있어요. 은은하게, 굉장히 은은하게 남아있는 이 바닐라 향은 향수를 뿌리고 나서 약 한 3시간 정도, 3, 4시간 지나면 되게 은은하게 나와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바닐라 향이 쭉 유지가 됩니다. 조금 살짝의 오렌지 향과 튜베로즈 향이 강하게 납니다. 이 마치 딥티크 도손의 첫 향과 굉장히 흡사해요. 구찌 블룸하고 딥티크 도손 향을 전혀 맡아보시지 않은 분들에게 물어봤을 때 헷갈릴 수도 있을 정도예요. 그만큼 흡사합니다. 첫 향이 굉장히 흡사하고요. 도손하고 차이가, 도손은 이제 핑크 페퍼, 이런 페퍼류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매운 감이 있는데 얘는 그 매운 감은 없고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튜베로즈하고 자스민하고 굉장히 이 오밀조밀 잘 섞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튜베로즈의 향과 자스민 향이 있는데 튜베로즈가 좀 더 강한 튜베로즈 향이 있고 자스민은 뒤에서 살짝 받쳐주는 정도. 그리고 허니서클, 꽃 계열입니다. 허니서클이라는 꽃 계열이 있어요. 얘도 조금 눅눅한 느낌이 있어요. 눅눅한 느낌이 있고 튜베로즈의 눅눅함이 좀 있고, 오렌지 향은 되게 미세하게 느껴지는데 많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tuberose하고 자스민의 느낌, 그리고 그 랑군 creeper가 이 tuberose하고 자스민 얘네들을 조금 풍성하게 해주는 역할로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게 아마 삼박자가 잘 맞아가지고 이 tuberose하고 자스민, 랑군 creeper의 주요 메인 accord인 것 같아요. 근데 얘네들이 사라지고 나면 sandalwood 그리고 바닐라 향이 등장을 하고요. 그 sandalwood, 바닐라, 마지막에 바닐라가 마무리를 짓습니다. 얘가 구찌 블룸은 가격이 그렇게 고가는 아니에요. 중고가 정도입니다. 30ml가 7만원에서 8만원. 향은 되게 좋네요. 50ml가 8, 9만원 정도. 그리고 100ml가 15만원, 6만원 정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살짝 뭔가 파우더리함이 있는데 이 파우더리함이 그 베이비 파우더나 무게감이 있는 파우더리함이 아니고 플로럴한 파우더 느낌이 있어요. 그 느낌을 갖고 있고, 얘가 쓸 수 있는 계절은 저는 얘가 봄, 여름 타겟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플로럴 계열이다 보니까 봄하고 여름에는 어울리는데 저는 가을하고 겨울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파우더리한 느낌이 있는데 얘가 이렇게 무거운 파우더리함은 아닌데 조금 플로럴한 파우더리함인데 얘가 파우더리함이 포근함을 가지고 있어요. 포근한 플로럴 계열이 있다 보니까 겨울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이 출시된 이 목적이 조금 이 리빙 코랄을 트렌드 컬러를 좀 목적을 잡고 미리 이렇게 이런 컬러로 출시한 거일 것 같아요. 이 디자인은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저도 갖고 싶고. 그리고 얘는 그렇게 여성에 최적화된 향이 아닙니다. 그래서 남자도 사용할 수 있어요. 남자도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조금 비슷한 느낌, 이 딥티크 도손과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슷한 tuberose 계열인데 되게 얘는 매운감이 있고 강력합니다. 좀 거친 느낌도 조금 있습니다. 근데 이 구찌 블룸은 제가 하나 찾았어요. 얘는 이렇게 넓게 분사가 됩니다. 근데 구찌 블룸은 왜인 줄 모르겠는데 이렇게 찍 보시면은 이렇게 찍 찍 하고 나가버리네.
얘가 그런지 모르겠네요. 얘가 그런지 아니면 다 이런 식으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찍 하는 이렇게 넓게 이게 분사가 고루 되지 않고 이 한 군데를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분사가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일부러 사용량을 좀 이렇게 많이 쓰게 만들려고 그렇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차이가 있고, 도손과 비교했을 때 얘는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럽고 얘는 좀 거칩니다. 비슷한 향취를 갖고 있는데 tuberose 베이스입니다. 둘 다 tuberose 베이스예요. 근데 얘는 정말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서 오히려 얘보다 사용감이 이 두 개가 있으면 얘 손이 좀 많이 갈 것 같아요. 얘가 많이 손이 갈 것 같고, 어우, 또 이렇게 찍 나가버리네. 이렇게 두 개 비교를 했을 때는 얘가 조금 더 여성 쪽, 얘가 조금 더 남성 쪽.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둘 다 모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남녀 모두 사용하시는데 조금 이 두 가지를 놓고 비교했을 때는 살짝 여성용, 살짝 남성용에 치우칩니다. 하지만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두 개를 커플로 사용하실 때 같은 맥락이다 보니까 커플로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그 예전처럼 그렇게 강력한 독한 향취가 없습니다. 그래서 20대부터 쭉 사용하실 수 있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특이한 게 모든 그 스타일에 다 어울릴 것 같아요. 캐주얼, 댄디, 옴무, 그리고 여성스러운 보헤미안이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여자들의 전체적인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제가 여성의 스타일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 2019년 트렌드 컬러인 리빙 코랄하고도 되게 잘 어울려요. 이 디자인, 보틀 디자인 컬러도 리빙 코랄하고 조금 흡사하죠. 이 느낌을 타겟으로 출시를 한 디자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기존에 이제 나왔던 뭐 디올이라든지 예전에 이제 나왔던 그런 옛날 느낌의 향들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독함이 없습니다. 독함이 없고 되게 부드럽고 머리 아픈 향취가 많이 없어요. 지금의 향수의 트렌드는 조금 머리가 안 아프고 부드러워요. 되게 자연의 느낌이 굉장히 많은 향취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구찌 블룸 오드 퍼퓸으로 출시를 했어요. 그런데 지속시간은 6시간 정도 간 것 같더라고요. 6시간이 지나도 향이 미세하게 나긴 나는데 이 정도는 거의 안 난다고 봐야 될 정도로 미세하다 보니까 제가 6시간으로 정의를 한 겁니다. 구찌 블룸 가격 대비 뭐 지속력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확산되는 시간은 보통 한 3, 4시간 정도, 그 지속 시간은 한 6시간 정도, 한 뭐 3시간 정도 지나면 확산은 되지는 않지만 존재감은 남아 있으니까 그 시간까지 포함해서 6시간 정도로 정의를 하겠습니다. 물론 개개인의 차이가 조금 있다는 점. 딥티크 도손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딥티크 도손하고 이 구찌 블룸하고 둘 다 좋아요. 둘 다 쓸 것 같아요. 근데 얘 둘의 차이점이 뭐냐면 태생입니다. 애초 브랜드 딥티크 자체가 향을 다루는 브랜드고요. 얘는 패션을 다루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패션 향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즘 패션 향수들이 되게 향들이 잘 나옵니다. 패션 향수 같지 않게 나와요. 남녀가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얘가 보시면 분사가 이렇게 나와요. 보시면은 이렇게 너무 분사 그 폭이 되게 좁아요. 그리고 좀 분사가 많이 돼. 그리고 얘는 부드러움이 있기 때문에 데일리 향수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데일리 향수로도 좋고요. 잘 나온 것 같아요. 구찌에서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구찌 블룸입니다.